본 동영상을 통하여 iS7으로 와인더 어플리케이션의 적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인더란 철강, 재지, 필름, 직물 등의 웹 소재를 일정한 장력을 유지하면서 풀어주거나 감는 장력 제어 시스템이 적용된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와인더 어플리케이션의 구성은 크게 재료를 풀어주는 unwinder, 재료를 감아주는 와인더, 그리고 winder와 unwinder의 속도의 기준을 잡아줄 수 있는 마스터부로 나눌 수 있으며, 재료의 장력을 유지 및 피드백을 받기 위하여 load cell이나 dancer의 장치를 이용합니다. 와인더 어플리케이션에 iS7을 적용하기 위해서 본 영상에서는 다음과 같이 가정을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인더 어플리케이션의 시운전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버터 결선을 통해 장비 setup을 완료한 후 각각의 인버터 단독 운전으로 제어 상태를 확인합니다. 그 이후 인버터 연동 운전을 통하여 선속에 대한 동기가 잘 맞는지 확인한 후 주속 지령, 속도 출력, 선속 입력 신호에 대한 offset 및 gain을 조정하고 댄서 또는 load cell에 대한 신호 offset 및 gain을 조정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시스템 운전을 통하여 PID 제어 반응성을 체크하고 gain 튜닝을 통하여 시스템을 최적화시킵니다. 기본적으로 인버터 파워 결선을 완료한 후 신호 및 엔코더 결선을 합니다. 마스터부의 인버터는 V by F 제어를 하기 때문에 엔코더를 사용하지 않으며, winder와 unwinder에 적용하는 인버터는 벡터 제어를 하기 때문에 엔코더 결선이 필요합니다. 마스터에서 전체의 선속을 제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스터의 현재 출력 주파수 값을 rewinder 쪽의 선속 지령의 입력으로 연결하여 마스터와 rewinder의 속도 동기를 맞춰주며, rewinder의 장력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하여 dancer나 load cell의 장력 피드백을 받을 수 있도록 결선합니다. 인버터 결선이 완료가 되었으면 마스터, rewinder의 독립적인 속도 제어를 실시하여 단독 운전 이상 여부를 파악합니다. 신호 결선과는 무관하게 운전과 주파수 지령은 키패드로 설정하고 웹 제어 관련 결선은 무시합니다. rewinder의 경우 벡터 제어 시 필요한 엔코더 및 속도 제어기에 관련한 파라미터를 설정합니다.
모터 회전 방향을 맞추기 위하여 마스터, rewinder 인버터를 모두 V by F 제어 모드로 설정하고 운전 신호를 인가하여 선제 진행 방향과 동일한 방향으로 모터가 회전하면 OK, 반대 방향이면 모터의 3상 중 2상을 바꿔 결선하여 모터의 회전 방향을 일치시킵니다. 엔코더의 방향을 맞추기 위하여 rewinder 인버터를 벡터 제어 모드로 설정하고 운전 지령 인가 시 인버터가 정상 동작하지 않으면 엔코더의 A상과 B상을 바꿔 결선하거나 인버터 APO 5번 encoder pulse select에서 A 플러스 B를 마이너스 A 플러스 B로 바꾸어 엔코더의 방향을 일치시킵니다. 단독 운전 이상이 없으면 마스터, rewinder 인버터의 연동 운전을 실시합니다. 마스터의 선속 지령을 주고 마스터의 속도 출력을 rewinder의 선속 지령으로 인가합니다. 마스터, rewinder 간의 신호 일치 및 조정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인 신호 조정은 다음 섹션에서 실시하고 본 섹션에서는 대략적인 속도 연동 운전을 실시합니다. 예를 들어 마스터의 선속 지령을 5V 인가한다고 하면 마스터는 30Hz 운전을 할 것이고 마스터 AO1 단자에서 5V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며 rewinder V1 단자에 5V 입력이 되어 rewinder가 30Hz 운전이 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인 신호 조정을 하지 않았으므로 5V 및 30Hz의 변동은 있을 수 있습니다. 같은 선속 지령을 인가하여도 기어비 및 롤의 크기에 따라 마스터, rewinder 롤의 회전 속도가 다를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인 연동 운전에 대한 세팅을 마치게 되면 마스터, rewinder 간 선속 제어에 필요한 선속 지령 신호의 offset 및 gain 조정과 rewinder 웹 PID 제어에 필요한 장력 피드백 센서의 offset 및 gain 조정을 해야 합니다. 인버터 파라미터 상에서 각 신호의 입력 상태를 모니터링하여 정확한 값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합니다. 아날로그 입력을 제일 낮게 했을 때 모니터링 값이 0V가 되도록 offset을 조정하고 아날로그 입력을 제일 높게 했을 때 모니터링 값이 10V가 되도록 gain을 조정합니다. 선속에 대한 신호 조정이 완료되면 장력에 대한 신호 조정이 필요합니다. 장력에 대한 신호는 댄서나 load cell에서 아날로그 입력으로 받는데 본 영상에서는 댄서에서의 신호 조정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댄서의 출력 범위가 4에서 20mA일 때 실제 시스템에는 limiter가 장착되어 댄서 변동 범위 제한으로 6에서 18mA 정도의 범위로 설정을 합니다. 쉬운 연산을 위해 인버터 내부적으로 6mA일 때 0%, 18mA일 때 100%로 잡을 수 있으며 댄서를 제일 아래쪽에 위치하게 했을 때 모니터링 값이 0이 되도록 offset을 조정하고 댄서를 제일 위쪽에 위치하게 했을 때 모니터링 값이 100%가 되도록 gain을 조정합니다. 댄서의 출력이 반대로 출력될 경우 PID 출력 반전 기능 설정인 APP 그룹 31번 PID Out Inverse를 활성화합니다. 운전의 간편함을 위하여 rewinder 단독으로 웹 제어를 실시합니다. APP 그룹 5번 Main Speed Source를 키패드로 설정하고 웹 PID 제어 기능을 enable 시킵니다. 웹 PID의 반응성만을 확인하기 위하여 직경 연산 기능과 단선 검출 기능을 disable 시킨 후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단선 검출 기능을 disable 시키지 않으면 현 단계에서 부하가 걸리지 않으므로 경고 메시지를 띄우게 됩니다. 웹 PID의 반응성을 최적화시키기 위하여 PID 관련 파라미터를 설정해야 하는데 댄서의 위치를 수동으로 변화시키면서 인버터 출력 속도의 변경 여부, 반응성 등을 체크합니다. PID 지령, 피드백, 출력 등의 모니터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반응성을 개선하기 위해 PID gain을 변경합니다. 일반적으로 관성이 크거나 기어비가 큰 경우 큰 제어 gain을 필요로 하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PID 동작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는 일단 rewinder 측의 인버터 선속 지령을 50%로 설정하고 댄서를 제일 낮게 위치시켜 운전 속도가 점점 빨라짐을 확인한 후 댄서를 제일 높게 위치시켜 운전 속도가 늦어짐을 확인합니다. 또한 댄서의 위치를 PID reference 설정값과 동일하게 맞추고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지 확인합니다. 이후 PID 반응성을 확인하여 gain 값을 맞추어야 하는데 속도가 가변될 때 가변되는 반응 속도를 확인합니다. 댄서의 위치를 PID reference보다 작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변화시켰을 때 또는 반대의 경우에 PID 아웃풋 값이 변화되는 시점을 확인하여 PID gain을 키우거나 줄여줍니다.
시스템 setup이 끝났으면 본격적으로 웹 기능을 적용한 운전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웹 운전을 하기 위한 필수 적용 기능은 최대 모터 속도 연산 및 설정, 직경에 대한 설정, PID 파라미터 설정, PID gain 튜닝이 있습니다. Rewinding 운전에서 모터 속도가 가장 빠를 때는 빈 보빈 상태이며 이때 속도를 연산하여 설정해야 합니다. 최대 모터 속도는 최대 선속, 기어비, 최소 직경 등 시스템 사양을 알아야 하므로 반드시 파악해야 하며 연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론적인 최대 선속에 대한 주파수 값은 기어비의 오차 및 기계적인 공차에 의하여 실제 라인 속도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정확한 선속에 대한 전동기 최대 속도를 체크하기 위하여 타코미터를 준비하여 선속 지령에 대한 실제 선속을 측정합니다. 상기 전동기 최대 속도 관련 파라미터를 설정하고 선속 지령을 APP 그룹 4번 Main Speed Set에 100%를 인가하였을 때 최대 선속이 200mpm인지 확인합니다. 선속 지령이 200mpm이 되지 않을 경우 기어비 등 기계적인 사항을 다시 체크합니다. 실제 현장에서 기어비를 잘못 알고 있어서 선속이 맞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직경에 따라 전동기 회전 속도가 달라지므로 보빈이 교체되었으면 신호를 주어 직경 초기화를 시켜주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의 보빈을 사용할 경우 신호를 주어 어떤 보빈이 장착되었는지 알려주어야 합니다. 보빈의 종류는 총 4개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빈의 직경을 각각 설정해야 하는데 보빈의 직경 사이즈는 만경 기준의 퍼센트로 입력을 합니다. 예를 들어 만경이 1000mm이고 보빈의 직경 사이즈가 200mm이면 보빈 사이즈는 20%로 설정하면 됩니다. 단독 운전 테스트를 하면서 댄서의 반응성에 대한 비례, 고정 PID 값이 정해지고 최소 PID 출력 값이 적정하게 설정되었다는 가정하에 PID 정밀 튜닝을 실시합니다. 와인더의 특성상 보빈의 크기가 커지면서 중량이 커지고 관성도 커지므로 시스템의 특성이 변하게 되므로 PID gain이 동일할 시 시스템 특성 변화에 의해 실제 장력값의 변경이 생길 수 있고 장력 피드백 센서가 헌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PID gain 변경이 필요하고 만경 시 gain을 설정하면 대부분 영역에서 정상 동작합니다. 단 I gain, P profiler는 변경하지 않은 조건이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APP 그룹 54번 Fixed PID Enable은 주속에 비해 웹 PID의 비중이 커서 반응성이 떨어질 때 사용하며 APP 그룹 55번 Min Fixed PID는 비례 PID 사용 시 저속에서 PID 양이 작아 시스템의 속도를 모터가 따라가지 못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만 너무 크게 설정하면 너무 많이 보상하여 댄서의 처짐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와인더 어플리케이션을 적용하기 위하여 필수 기능은 아니지만 더 좋은 성능을 내기 위하여 다음과 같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선 체크 기능은 운전 중 winding되는 재료가 절단되었을 때 이를 인버터가 감지하고 보호 동작을 하는 것입니다. 연동 시스템에서 재료가 절단되면 일반적으로 부하량이 감소하므로 이를 체크하여 인버터의 trip을 발생시켜 장비를 보호하게 됩니다. 준비 운전 단계에서는 본 기능을 disable 시키고 실제 웹 운전 단계에서 본 기능을 enable 시켜 사용하면 됩니다. 역전 미속 기능은 기계적인 브레이크가 없는 시스템에서 정지하면 웹이 늘어져서 장력 피드백이 작아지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다시 운전을 하게 되면 장력 지령을 찾아가는 데 힘들고 winding 제품에 불량이 발생하게 됩니다. 늘어짐을 정상 상태로 만들기 위해 전동기가 PID 출력에 의해 역회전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장력을 잡은 상태에서 기동을 하기 때문에 원활한 제어가 가능합니다. 비상정지 기능은 사고 등 비상 상황에서 시스템을 정지시키기 위한 기능입니다. 직경에 따라 모터 속도가 변하는 상황에서 어떤 속도에서도 동일한 시간에 정지할 수 있어야 하므로 현재 속도를 기준으로 감속하게 됩니다. 연동 시스템에서 시스템을 보호하고자 하면 모든 롤이 동시에 정지해야 하므로 이 기능을 사용하여 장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P Profiler 기능은 rewinder에서 직경이 커짐에 따라 보빈의 중량이 늘어나고 관성이 커지므로 P gain을 변경하여 늘어난 관성을 보상해주는 기능입니다. 재질 및 특성에 따라 보상량이 달라지므로 운전을 통해서 값을 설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력 지령을 일정하게 주었을 때 롤이 커짐에 따라 보빈 중심 방향으로 응력이 합해져서 실제 장력이 커지게 됩니다. 기계적인 응력에 해당하는 값만큼 장력을 보상해야 하는데 이 장력을 보상하는 기능을 taper 기능이라 하며 보상을 하지 않을 경우 직경이 커짐에 따라 재료의 폭이 점점 좁아질 수 있습니다. 재질 및 특성에 따라 보상량이 달라지므로 운전을 통해서 값을 설정합니다.
Splice 기능은 rewinder의 winding이 완료되면 보빈을 새 것으로 교체하게 되며 업무 효율성 개선을 위해 자동 교체를 하고자 할 때 사용합니다. 직경이 커지면서 전동기 속도는 직경 연산에 의해 점점 줄어들고 이 상태에서 보빈을 자동 교체하게 되면 빈 롤이 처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을 피하기 위해서 splice 레벨만큼 속도를 더 올려주어 처짐 현상을 방지합니다. 선속의 변화 없이 교체되기 위하여 splice로 설정된 다기능 입력 단자가 ON이 되면 웹 PID 제어기의 출력이 차단되며 주속 지령과 APP 그룹 93번 splice 레벨이 조합된 식에 의해서 인버터의 최종 속도 지령이 결정됩니다. 감사합니다.